자, 안녕하세요. 심석중학교 학생 여러분. 첫 번째 학습 시간으로 1단원 읽기의 가치와 중요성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. 읽기란 어떤 것이고 읽기가 왜 중요한지를 배우게 됩니다. 여러분이 첫 번째 배울 소단원은 읽으면 읽을수록 좋은 만병통치약이라는 설명문이 되겠습니다. 이 글은 읽기의 가치와 중요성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글입니다. 자, 천천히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글의 첫 부분에 있는 첫 번째 단원입니다. 친구들. 자, 친구들 이름으로써 친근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글의 특징 중에 하나가 대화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묻고 대답하고 고요한 마음으로 책을 읽다 보면 어느새 졸음이 밀려오거나 금세 지루해져서 몸이 비비 꼬이지. 특히 숙제로 독후감을 써야 할 때, 텔레비전을 보거나 게임을 하고 싶은데 억지로 책을 읽으라고 말씀하실 때 더 힘들고 더 읽기가 싫지. 자, 이 부분은, 이 첫 번째 문단은 우리가 누구나 경험했음직한 읽기 싫은데 숙제로 해야 되고 숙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읽어야 되고 다른 거 하고 싶은데 더 재밌는 거 하고 싶은데 강요에 의해서 읽을 때 우리는 읽기가 더 싫어진다는 누구나 경험했음직한 예를 통해서 읽는 이에게, 우리들에게 호기심을 갖게 하고 또 집중을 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단입니다. 그래도 우리는 책을 읽어. 왜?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시키니까 마지못해 읽기도 하고 공부를 잘하기 위해 읽기도 합니다. 더 똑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읽기도 해. 물론 재미있으니까 읽는 친구들도 있을 거야. 자, 우리가 이렇게 읽기 싫지만 안 읽을 수 있다면 우리는 읽지 않아도 될 겁니다. 하지만 우리는 읽을 수밖에 없습니다. 책을 읽어야만 합니다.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시켜서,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시켜서 읽기도 하고. 자, 두 번째 문단입니다. 그래도 우리는 책을 읽어. 왜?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시키니까 마지못해 읽기도 하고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 읽기도 하며 더 똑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읽기도 해. 물론 재밌으니까 읽는 친구도 있을 거야. 자, 우리가 이렇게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읽기 싫을 때, 억지로 읽을 때 읽기가 참 힘들고 더 싫어졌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러면 두 번째 문단에서는 그럼 우리는 안 읽을 수 있느냐? 안 읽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. 우리는 책을 읽어야 해. 또 읽고 있어. 하기 싫지만.
읽고 있어. 어떨 때 읽느냐? 왜 읽느냐? 선생님이 시켜서, 또 부모님이 시켜서, 그 다음 공부를 잘하기 위해서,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, 똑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, 또 간혹 재밌으니까 읽어. 우리는 읽기가 싫지만 읽어야만 하고 또 읽고 있습니다.